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MLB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MLB 총 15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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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34승 50패의 워싱턴 대 46승 39패의 신시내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타격전이 예상된 매치업은 투수전으로 변했지만 결과는 신시내티의 승리였다. 문제는 코비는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고 워싱턴의 타선은 케네디 상대로 충분히 승부가 된다는 점이다. 하지만 신시내티의 타선 역시 원정 경기 화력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 불펜전으로 가면 유리한 건 신시내티다. 힘에서 앞선 신시내티 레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제이크 어빈 상대로 조이 보토의 2점 홈런 포함 3점을 올리는데 그친 신시내티의 타선은 원정 시작이 그다지 좋지 않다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신시내티, 승, 핸디캡, 워싱턴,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47승 38패의 뉴욕 양키스 대 49승 34패의 볼티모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헤르만은 퍼펙트 경기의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지만 양키스의 타선은 그 흐름을 이어가는데 성공했다. 특히 깁슨이 낮 경기에 불안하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을 듯. 물론 슈미트도 낮 경기에서 부진하긴 매한가지지만 투구 내용이 많이 좋아진 편이고 무엇보다 전날 볼티모어는 신뢰할 만한 승리조가 모두 무너졌다. 기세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볼티모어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3발 포함 6점을 득점한 양키스의 타선은 역시 홈런이 터져야 이야기가 되는 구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양키스, 승, 핸디캡, 뉴욕 양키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49승 37패의 마이애미 대 35승 49패의 세인트루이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세인트루이스는 불펜에서 무너지는 경우가 너무나 잦은 편이다. 시리즈 1차전부터 사단이 일어난 건 시리즈 내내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전날 게럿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러자르도와 웨인라이트의 대결은 막상막하로 흐를 수는 있지만 경기 중후반에 마이애미가 우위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마이애미 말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마이콜라스와 팔란테 상대로 5점을 득점한 마이애미의 타선은 홈경기에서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캡, 세인트루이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43승 42패의 보스턴 대 50승 35패의 텍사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비록 보스턴이 sweep에 성공했다고는 하지만 타격 자체가 완벽히 살아난 건 아니다. 더닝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쉽지 않을 듯. 비록 전날 텍사스가 패배하긴 했지만 타선은 화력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 보스턴의 불펜 대인은 허리를 맡아줄 투수가 부족한 문제가 터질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휴스턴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3발 포함 무려 11점을 득점한 텍사스의 타선은 화력만큼은 그 어디에 내놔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텍사스, 승, 핸디캡, 텍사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43승 43패의 미네소타 대 25승 60패의 캔자스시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동점까지는 잘 만들었지만 그 이상은 가지 못했다. 그것이 현재 캔자스시티의 한계고 마에다를 공략하는 것 역시 쉽지 않을 것이다. 게다가 미네소타의 타선은 좌완이 아닌 우완 투수 상대로는 꽤 강점을 가지고 있고 전날 8회 말에 몰아치기에 성공한 건 이번 경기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미네소타 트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에두아르도 줄리엔의 결승 홈런 포함 8점을 득점한 미네소타의 타선은 8회 말에만 5점을 몰아치는 집중력이 매우 돋보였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미네소타, 승, 핸디캡, 미네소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46승 39패의 샌프란시스코 대 41승 42패의 시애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팀의 마무리는 모두 무너졌고 타선은 힘을 얻었다. 이번 경기는 나름 팽팽한 경기가 될 수 있을 듯. 윈은 기존의 샌프란시스코 선발들과는 스타일이 다른 게 강점이고 길버트는 원정에서 기복이 심한 편이다. 하지만 양팀의 불펜은 최근 크게 흔들리고 있고 결국 홈의 이점이 여기에서 발휘될 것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프란시스코, 승, 핸디캡, 샌프란시스코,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46승 39패의 밀워키 대 38승 45패의 시컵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홈 경기에서 살아난 컵스의 타격감은 3이닝으로 끝나버렸다. 특히 불펜전에서 3점 차의 리드를 날려버렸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영향을 미칠 듯. 마일리와 핸드릭스의 투구는 낮 경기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분명 핸드릭스가 조금 더 우위를 차지하는 게 사실이지만 현재의 불펜으로선 이야기가 되지 않는다. 뒷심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컵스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8점을 득점한 밀워키의 타선은 홈런 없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시컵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50승 35패 애리조나 대 38승 46패 뉴욕 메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기복이 상당히 심한 편이다. 게다가 낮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두 투수 모두 어디로 튀어갈지 예측이 불가능한 레벨. 하지만 메츠의 타격은 역시 원정에서 물음표가 많은 반면 애리조나는 홈이라는 강점이 있고 유독 메츠의 타선은 시리즈 1차전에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그리고 최소한 홈 경기에선 애리조나의 불펜이 잘 작동하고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덴머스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2회 초 터진 카슨 켈리의 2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애리조나의 타선은 결국 잘 나가는 투수 공략엔 실패한 모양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리조나, 승, 핸디캡, 애리조나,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57승 30패 템파베이 대 44승 39패 필라델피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월요일 경기에서 템파베이는 원래 패배 확률이 낮은 경기를 패했으니 그러려니 해도 필라델피아는 쉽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놓쳤다. 즉, 후유증은 필라델피아가 큰 편. 게다가 템파베이의 타선은 홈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고 놀란은 원정에서 기본 4실점을 깔고 들어가는 투수다. 물론 최근 필라델피아의 타격에게 기대를 해볼 수 있겠지만 아쉽게도 애플리는 홈경기에서 절대적 강점을 가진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템파베이 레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월요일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카스티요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2발 포함 6점을 득점한 템파베이의 타선은 화력 자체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템파베이, 승, 핸디캡, 템파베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0번째 경기는 47승 38패의 휴스턴 대 33승 53패의 콜로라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주말 3연전을 통해 휴스턴의 타격이 확실히 살아났다. 이번 경기 역시 그 점이 최대의 강점이 될 수 있을 듯. 비록 비엘락이 선발 투수로서 아쉬운 모습이 많은 투수이긴 하나 홈경기는 나름 신뢰를 해볼 수 있는 타입이고 무엇보다 최근에 프리랜드를 신뢰할 수 없다. 전력에서 앞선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텍사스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4발 포함 12점을 득점한 휴스턴의 타선은 원정에서 살아난 타격감을 홈으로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휴스턴, 승, 핸디캡, 휴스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1번째 경기는 39승 46패의 샌디에이고 대 45승 42패의 LA 에인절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머스그로브와 오타니는 모두 쾌투가 가능한 투수들이다. 이번 경기는 홈런 그리고 불펜에서 승부가 날 듯. 그리고 양쪽 모두 현재로선 샌디에고가 우위를 점유하고 있고 그대로 승부로 연결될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에인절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1회 말 터진 젠더 보가츠의 선제 3점 홈런 포함 10점을 득점한 샌디에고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화력다운 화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캡, LA 에인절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2번째 경기는 37승 46패의 디트로이트 대 23승 63패의 오클랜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양팀 모두 최근의 타격은 꽤 좋은 편이다. 스쿠발의 재활 투구는 어느 정도 성공적이고 시어스의 금년 원정 투구는 홈 경기에 비해 좋다는 점도 포인트. 그러나 오클랜드의 타선은 좌완 상대로 아무래도 공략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콜로라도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4발 포함 14점을 득점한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홈런으로만 13점을 올리는 괴력을 과시한 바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디트로이트, 승, 핸디캡, 오클랜드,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3번째 경기는 41승 43패의 클리블랜드 대 57승 27패의 애틀랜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에 애틀랜타는 공격이면 공격, 투구면 투구 모든 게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다. 셰인 비버가 클리블랜드의 에이스이긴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기대하기엔 무리가 있을 듯. 물론 알라드도 5이닝 정도의 한계가 있는 투수긴 하지만 최근 애틀랜타의 불펜은 제 몫을 해내고 있고 무엇보다 타격의 힘이 다르다. 전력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개빈 윌리엄스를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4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꾸준히 홈런포가 터져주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부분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4번째 경기는 37승 49패의 시화이트삭스 대 45승 40패의 토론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토론토의 타격은 전체적으로 가라앉아 있다. 홈버프를 받은 지올리토 공략이 쉽지 않을 듯. 하지만 베싯 역시 살아난 페이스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결국 불펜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최근 토론토의 불펜은 접전에서 크게 흔들리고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오클랜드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제이크 버거의 솔로 홈런 포함 8점을 득점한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최근 홈런보다 집중타로 득점을 올리는 일이 많아지고 있는 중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화이트삭스, 승, 핸디캡, 시화이트삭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5번째 경기는 47승 37패의 LA 다저스 대 39승 45패의 피츠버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갑작스럽게 커쇼가 등판하지 못했는데도 다저스는 승리를 거두었다. 팀 사기는 상당히 올라갈 수 있을 듯. 게다가 시아는 어찌됐든 홈경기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피츠버그의 타선은 마이클 그로브마저 공략하지 못했다. 켈러가 무너진 마당에 오티즈에게 기대를 거는 건 무리다. 전력에서 앞선 LA 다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맥스 먼시의 동점 홈런 포함 미치 켈러를 공략하면서 5점을 득점한 다저스의 타선은 홈경기에서 확실한 반등세를 만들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LA 다저스, 승, 핸디캡, LA 다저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